자, 안녕하세요. 황소와흑소입니다. 자, 오늘 X-A D V 칠오공 타고 처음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배달을 해보려고 합니다. 안 그래도 이제 맛배기로 몇 개 해보긴 했었는데 이 확실하게 포르자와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습니다. 일반 백이십오랑도 당연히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고요. 사실 누구나 다른 뭐 유지비나 이런 측면은 번외로 하고 이건 판단하기 나름이니까요. 일단 돈 벌려면은 백십 씨씨, 백이십오 씨씨 하셔야 되는 게 제일 좋고, 저는 그냥 레저용으로 좀 더 재밌게 배달을 해보자라는 생각에서 요런 오토바이까지 업그레이드를 한 겁니다. 일단 확실히 승차감 좋고 잘 나가고 연비도 한 십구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장점은 뭐 이렇지만 단점이 너무나 명확한 거는 너무나 무거워서 조금만 언덕에서도 상당히 부담이 되고요. 후진 끌 때도 진짜 무거워서 온 힘을 다 주고 끌어야 될 정도로 힘이 듭니다. 그래서 만약에라도 언덕에서 멈추거나 아니면은 오토바이를 세워야 될 때, 아, 이때 과연 내가 주차를 정상적으로 잘 해놓고 음식도 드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또 그런 생각도 있어요. 와, 이거 못 내리면은 음식을 제대로 못 줄 수도 있겠다. 고객한테 전화를 해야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있어요. 그게 가장 큰 단점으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 뭐 나머지는 뭐 유지비가 많이 나간다 이런 것도 단점이겠지만 이 시트고는 어느 정도 다행히 감당은 됩니다. 아무튼 확실한 건 조금 부담이 되네요. 근데 똥은 찍어 먹어봐야 한다고 결국에는 저는 찍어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바꿨으니 어떡해요. 빨리 적응해서 또 잘 해봐야죠. 혹시라도 바꾸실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포르자 대비. 저도 뭐 이제 근데 맛배기로 하는 거라서 얼마나 설명해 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냥 솔직한 점만 말씀드릴게요. 배민입니다. 예. 티 이십이요.
네, 반드시 주세요.
아, 네, 수고하세요. 출발. 근데 이렇게 좋은 오토바이 타고 가게에 오면은 사장님 입장에선 마음이 편하겠다. 배달 빨리 가겠지라는 생각에. 자, 바로 출발합니다. 달려보죠. 오늘 일요일날 다섯 시 좀 안 돼서 나와가지고 아까 낮에 비가 많이 왔는데 비 올 때는 일부러 안 했고요. 한 세네 시간 하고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이 아파트 같은데 저런데 들어가서도 땅이 미끄러운데 주차장이 중심 잃고 하다 보면은 발로 이렇게 툭 쳐가지고 중심을 잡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거는 사실 진짜 불가능한 무게로 가버렸어요.
그래서 진짜 그냥 조심히 들어가는 것밖에 없다. 그냥 무조건 조심하자. 그거밖에 없습니다. 뭐가 됐든 안 넘어뜨려서 재산을 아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피씨엑스 탈 때도 그랬고 포르자도 그렇고 다 한 번씩 제자리 꽁을 했었어 가지고 제발 이번에는 그런 일이 안 일어나게끔 기원을 합니다. 빠르게 달려야겠습니다. 출발. 배달 놓고 갑니다. 유지비가 많이 나가니까 더 열심히 해야죠. 돈을 썼으면 더 열심히 하게 되어 있습니다. 나는 어디로 가는 걸까? 길이 있나 이게? 확실한 거는 제가 액티반을 타면서 최고속을 내려고 타는 건 아니고 포르자 대비 또 조금 더 빠른 가속력, 토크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수월한 거죠. 사실 도심 내에서 속도 내는 거는 팔십 킬로미터? 그 정도가 아닐까 싶고 백 킬로미터 이상을 낼 일이 사실 없죠. 근데 이 시원시원함은 진짜로 포르자 대비 한 두 배의 느낌이에요. 물론 백이랑도 거의 두 배니까 아무래도 그러겠죠. 이런 내리막길에서 조금 불안한 게 이 지금 사이드 브레이크가 조금 정상이 아닌 것 같습니다. 걸어놓고 안 움직여야 되는데 이렇게 세게 하면 약간 움직이거든요. 승 넘어갈 것 같아. 그래서 약간 걱정이지만 다행스럽게 이 오토바이는 원래 약간 요런 류의 오토바이잖아요. 범퍼가 다 있어서 그나마 크게 부셔지는 건 없을 것 같아요. 만약 넘어져도. 자, 지금 도착지가 이 건물 같은데, 아, 이게 입구가 저쪽인가? 조금 애매해서 혹시나 내려왔다가 오토바이를 못 돌릴까봐 저렇게 저기서 세워놓고 걸어서 배달을 해야 됩니다. 포르자 정도도 원래 처음에 무겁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는 포르자랑 게임이 달라서 포르자였으면 타고 내려왔거든요. 근데 이건 안 돼요. 어? 아, 여기 일, 이 호 라인이네. 아, 이런 그지, 이런 그지 같은. 아니, 호스 라인 좀 써놓지 집에다가.
어? 삼백사 호인데 사백삼 호? 뭐지? 삼백사 호가 없는데? 아니 도대체 뭐지? 어디야? 설마 또, 설마 여기야? 아 진짜 비, 계단을 거의 열 개 층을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고 있네. 배달 놓고 합니다. 삼백사 호. 아니 계단을 이렇게 열 개를 올라갔다 내려오게 할 일인가? 아 힘들어. 이런 일이 생깁니다. 아, 또 출발. 자, 어느새 열심히 달리다 보니 두 시간 조금 넘었죠? 슬슬 배가 굉장히 고파집니다. 오늘 사실 날씨가 굉장히 안 좋아가지고 단가가 꽤 괜찮습니다. 돈도 꽤 많이 벌었고. 배달 놓고 갑니다. 들리는 말로는 어, 낮에는 시급이 뭐 사만 원, 오만 원이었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물론 낮에 폭우가 엄청나게 쏟아졌기 때문에 제가 봐도 그 정도 받을만 했어요. 저도 예전 같으면 나왔겠지만 지금은 나가지 않죠. 근데 유지비가 많이 나가니까 나가야 되나? 참 항상 고민을 많이 합니다. 아직도 배달 단가가 굉장히 좋아요. 칠천백 원. 일하는 사람들이 얼마 안 나온 것 같아요. 여기 아파트문 특이한 게 요렇게 열리네. 바깥으로. 자동문이 슬라이딩이 아니고. 일하는 사람이 얼마 안 나왔나 봐요. 배달료가 만 백 원. 너무 좋아요. 지금 일곱 시 반인데 이번에 만 원짜리 배달이 어디야? 정릉동에서 보문동 가는 거거든요. 그거 갔다 오고 나면은 저는 오늘 수입이 구만 원입니다. 세 시간에 구만 원을 하는 거죠. 시급이 이제 겉보기에 보기 좋아서 삼만 원인데 저는 지금 이제 나가는 유지 비용이 많아서 요거 일할 때마다 하루에 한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은 빼야 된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아무래도 오토바이 기름값만 나가는 거 아니고 뭐 타이어 유지비도 많이 비싸고 그러니까 그렇게 자꾸 이제 생각을 하면서 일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가볍게 맛보기로 일을 해봤는데 이따가 막배 치고 정산 한번 해볼게요. 정산하면서 가볍게 느낀 점 말씀드릴게요. 근데 언덕만 안 만나면은 생각보다 배달할 만하다. 아, 아직도 몸이 좋진 않아요. <coughs> 약간의, 아 이게 약간 목감기가 있는데 설마 코로나인가? 아 이거 설마 아니겠지. 저녁만 되면 기침이 나오네요.
빨리 마무리해야겠다. 드디어 막배다. 출발! 결국에는 십만 원을 채우기 위해서 일을 두 개를 더 잡아서 지금 마무리 중입니다. 오늘 십만 원까지 채우면은 총 세 시간 반이라고 무려 십만 원을 번 거예요. 미쳤다, 미쳤어. 이게 근데 액드방으로 바꿔서 돈을 많이 번 건지 아니면은 오늘 배달료가 좋아서 돈을 많이 번 건지 뭔가 두 개가 겹쳐 있을 것 같긴 한데 오늘 생각보다 빨리 다니고 그런 게 없거든요. 아마 댕-, 단가가 좋아가지고 이런 것 같아요. 배달 놓고 합니다. 어제는 제가 맛배기로 한 시간 정도 잠깐 했을 때 한 시간 동안 만 원 벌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이랑 진짜 너무 천차만별이죠, 이 배달은. 항상 시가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날그날 단가 높은 날을 놓치기 너무 아쉬워요. 특히나 이렇게 비 오고 난 다음에 마치 경험치 두 배 이벤트처럼 이런 날은 꼭 일을 할 수 있으면 일을 해야 돼. 그래야 좀 인생이 투잡할 때 수월합니다. 아이고, 마지막이 힘드네. 배가 너무 고프네요. 아유, 살 빠지겠다. 너무 허기지다. 매번 이렇게 일을 하는데 참 이게 사람도 이게 습관인데 배고픈 거 잘 못 참는 사람은 다혈질 되고 그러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배고픈 거를 굉장히 잘 참는 편이거든요. 그냥 못 먹으면 어쩔 수 없지, 잘 먹을 땐 또 잘 먹지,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라서 그냥 하다 보면은 그냥 안 먹고 일을 하게 되더라고요. 배달 놓고 갑니다. 자, 여덟 시 오 분에 십만 이천 원 벌고 끝났습니다. 너무 좋아. 하. 자, 가면서 마지막 리뷰할게요. 진짜 오늘 이제 배달 한 오십 킬로미터 하면서 느낀 점은, 아, 언덕은 제가 예상한 바로 정확히 언덕을 주차할 때는 조금 부담스럽다. 이거는 제가 얼른 파킹 브레이크 점검을 받아봐야 된다, 이런 거고, 소모품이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이게 돈을 벌어서 사실 다 까먹을 수도 있는 거라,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미친 짓을 사실 한 겁니다. 포르자까지가 마지노선인 것 같다. 이 정도입니다. 자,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 이렇게 서서도 탈 수 있어요. 너무 좋다.